오케이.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대현입니다. 팩토리 타운 농장 자동화 게임인데요. 예전에도 제가 한번 했었죠. 근데 그 당시에는 한글 패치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깊게 게임을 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글 패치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로 한글 패치된 기념으로 한번 새로 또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있던 세이브 파일은 요거 삭제하도록 할게요. 아마 이게 나온지 2019년 3월 달에 나왔으니까 조금 많은 패치가 좀 있을 겁니다. 시나리오 고급 창조 기본이 있는데 일단 기본으로 파고 생태 유형은 평지로 잡을게요. 와, 근데 확실히 좋아. 확실히 좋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한글 패치가 되니까 이게 뭐가 뭔지 보이니까 상당히 좋네요. 지도 크기 무한대 대형으로 잡을게요. 창조 모드 꺼짐, 무한한 시장 소비 이거는 꺼짐, 기지 자동 배치 이거는 부드러운 시장 영역 오케이. 시작 상태 농업 기계 마법 기본으로 잡아 놓을게요. 생성. 소리가 좀 크네요. 오케이. 소리 좀 크죠? 소리 좀 낮출게. 오케이, 낮췄습니다. 지금은 좀 들을만 하죠? 우선 노동자를 선택해서 나무를 캐라고 하네요. 나무 15그루 캐겠습니다. 이렇게 턱 턱 턱 턱. 한글화 되니까 확실히 뭔가 편하다. 눈이 편하죠? 영어를 쓰게 되면 이제 영어를 안 그래도 못하지만 이거 뭐지 하고 생각한다고 머리가 아프거든. 근데 좀 괜찮네. 주택을 지으세요. 건물 열기, 주택 선택. 아, 좋아 좋아. 주택을 어디에 짱 박아 놓을까요? 한 여쯤 평지니까 여기다 잡아줄게요. 아니다. 일단 여기다 짓는 게 맞을 것 같아. 짓고 나중에 이걸 다 허물고 위로 올려버릴 거예요. 옥상에다가. 노동자를 선택, 노동자, 노동자. 주택 근처에 신규 노동자 2마리. 오케이. 그리고 곡물을 캐라. 돈으로 바꾸는 거죠. 오케이. 경로 오솔길. 요거죠. 길 따라 들어가면 좀 발업을 하죠. 확인. 돌모으기. 건물, 제재소. 돌을 캐라. 돌을 캐라. 5개. 노동자 좀 더 뽑을까요? 뽑을 수가 없네요. 인구가 없어서.
돌을 모으고 제재소. 제재소면 나무를 캐는 게 제재소죠? 자원 분포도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네요. 게임이 좀 부드러워졌다, 저번에 비해서. 예전에 이래 보면 굉장히 투박하게 보였거든요. 그게 뭔가 sharing이 잘못됐나 렌더링이 잘못됐나 아무튼 자세한 건 모르지만 굉장히 좀 멀리서 보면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 좀 덜하죠. 약간 멀리 있는 거는 좀 흐릿하게 보이긴 하는데 가까이 있는 건 흐릿하게 보이는 게 덜하죠. 예전엔 굉장히 흐릿했는데 그쪽 부분에서 손을 본 것 같아요. 건물 제재소. 사람이 없으니까 마을을 더 지어야 되네요. 마을 더 지을게요. 건물 주택 하나 더 짓고, 그 다음에 제재소. 건물 제재소. 제재소 하면은 나무잖아요. 나무가 제재소니까 근처에 나무가 많은 곳 일단 여기 근처에 지어줍시다. 회전. 제재소가 공장이었나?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공장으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제재소 확인. 그리고 널빤지 생산, 널빤지 확인. 그리고 나무를 캐라. 노동자 해서 나무 셔틀 할게요. 나무 셔틀. 위치를 지금 옮겨지나 이게? Delete 해야 되죠? 여기서 캐는 걸로 할게요. 널빤지 생산 이렇게 되고 있죠. 확인. 그리고 널빤지로 제재소에서 기지로 가져와 인벤토리에 추가하세요. 노동자 좀 더 뽑을게요. 마을이 필요하죠. 마을 좀 더 지을게요. 주택 4개 더 짓고, 주택의 그래픽이 좀 변했네요. 약간 나무 그래픽이었는데 약간 집단처럼 변했네요. 그리고 또 그래픽이 좀 좋아졌네. 좀 투박한 이미지에서 많이 벗어났네요. 널빤지를 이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아웃풋을, 뭐야? 자동으로 잡히네요. 잠깐만, 이게 아닌데. 널빤지 아웃풋이 이거죠. 널빤지 배달, 여기에 배달. 이 게임이 근데 한번 이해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한번 이해하면 좀 상당히 괜찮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해하기가 어려워. 확인. 그 다음에 주택을 하나 업그레이드를 해라. 5개 필요하죠. 노동자 하나 더 뽑고, 얘가 또 아웃풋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경로 활송장치로 아마 저게 못 날아갈 거예요.
뭐지? 인풋으로 잡힌 것 같죠? 아웃풋, 경로, 오솔길. 오케이. 됐고, 기지가 업그레이드 먼저 떴는데 주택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굴뚝 생겼죠? 이걸 피드백을 했네. 근데 확실히 레벨업별로 주택의 생김새 변화가 필요하긴 필요했습니다. 솔직히 너무 밋밋했어 그동안. 주택 업그레이드, 식료품 공장, 건물, 식료품 시장. 그리고 어이씨, 이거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노동자 좀 더 뽑고. 지금 뭐가 필요하죠? 나무가 없나? 널빤지가 없어 보이는데? 식료품 시장. 식료품 시장 여기 있죠? 이게 영역이 많이 넓은데, 영역이 꽤 넓네요. 상당히 넓네. 이걸 이래지. 아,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아, 이게 범위가 아니라 연결이 이래 돼버리네. 이래 던져놔야 되죠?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된다. 그러면 이걸 주택을, 어이씨, 최대한 구겨놓는 방법을 선택하면 그러면 4, 4, 4, 4, 4가 최대한 구겨놓겠나? 일단 나중에 생각을 해볼게요. 이거는 나중에 어차피 리모델링은 다 해야 돼. 지금 리모델링 하긴 좀 힘들고. 범위 내에서 길을 연결하면 된다. 아, 길. 요 끝에 있고 길 연결해도 이게 연결이 된다 이 뜻이죠? 오케이. 그럼 저 세상 끝에 갖다 놓고 길만 쭉 달아놓으면, 아, 범위 내에서라 했지. 오케이. 너무 흥분했고요. 건물, 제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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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분소 하면은 밀 근처에 뭔가 있어. 이 공장이겠죠, 제분소는. 대충 이거 던져놓고 밀가루 만들라 할 것 같은데, 밀가루. 아, 오케이. 뭔지 알겠다, 이거. 가공해서 집어넣어라 이거죠. 인풋, 아웃풋, 인풋, 아웃풋, 그리고 가공을 해서 네가 이거를 셔틀을 하는 걸로. 오케이.
재분석. 맞죠? 밀가루 만들고 밀가루 만든 걸 여기다 집어넣고 하면은 플러스 2 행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바퀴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작업장. 이게 사람이 부족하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20골드랑 이건 뭐죠? 돌, 벽돌. 지금 내가 없는 거죠. 건물 작업장. 작업장 스톤 있는데 근처에다 한번 지어놓으면 좋겠죠? 여기쯤. 오케이. 울타리 확인. 아, 맞다. 이거 굴려버리면 되는데 이거. 오케이 라인님 반갑습니다. 그렇죠. 저도 생방으로 들어온 사람들 많이 좋아해요. 농자 탁탁 탁. 여기 나무바퀴 만들어주고 당근이 심어져 있네요. 일단 이 자원들을 다 어떻게 없애야 지금 정리가 되지. 맵을 무한으로 팔 걸 그랬나? 근데 이게 2층이 활용되기 때문에 무한으로 파면은 렉만 걸릴 뿐이지, 딱히 좋을 건 없을 것 같아요. 수레 만들고 있니? 굳이 이렇게 물에 들어가는 이유를 모르겠어. 뭐하죠 임마? 뭐야? 왜 이래 잡혔지? 영역 이상하게 잡혔네. 바퀴. 작업장이 뭐야? 아, 널빤지네요. 널빤지네. 오케이, 일단은 캐고 있는 상태고, 널빤지. 자원 제거가 내가 알기로는 도구쯤이에요. 아, 10골드. 지금 골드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제껴 놓도록 합시다. 수레 만들고 있니? 수레 만들었죠? 널빤지 많이 있나? 널빤지 10개밖에 없네요. 응? 나무 바퀴구나. 아, 수레. 수레. 아, 4개 필요하네요, 지금. 널빤지의 생산량을 조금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노동자를 하나만 셔틀 시키고 요걸 캐고. 오케이. 그렇군요. 수레 4개. 제조법. 지금 얘가 갖고 있는 게 4개인데요. 지금 수레를 지금 옮겨줘야 되는 것보다 돌을 그만 캐고 니가 이제 수레를 아웃풋해서 위치가 마음에 안 드니까 옮겨주도록 할게요. 아, 근데 방금 날린 거 그거 되나 혹시? 작업장을 여기다 지어줘야 될 것 같아.
나무바퀴, 그리고 니가 이거를 널빤지를 셔틀 하고. 아씨, 바퀴 날아갔네. 아, 이렇게 delete 해버리면 자기가 막 갖고 있던 건 날아가 버리네요. 에헤이, 날아가 버리네. 돌 그만 캐고 아웃풋 잡아줘야 되죠, 이거. 그리고 나무 캐고 있고 널빤지 셔틀 하고 있고, 나무는 이가 이제 여기서 캐야겠죠, 이렇게. 돌은 174개나 갖고 있네요. 돌 그만 캐고 일단 널빤지 생산량을 좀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가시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업글을 나중에 눌러주도록 하고, 일단 널빤지 바퀴 수레를 꺼내야겠죠? 아씨, 널빤지가 없네. 잠깐만, 이제 바퀴 그만 생산하고 널빤지의 생산량을 좀 더 늘려야 되는데 뭐가 문제죠? 아웃풋이 부족하다. 아웃풋 하나 더 늘려주고 여기에 나무를 이용해서 더 늘려주도록 할게요. 아웃풋을 경로 수레 4개, 수레 4개 딱 지어주고, 수레를 이용한 나무 아웃풋 여기 2개씩 실는 것 같죠? 한 방에 4개씩 실래. 오케이. 여기에 넣어줄게요. 널빤지 인풋, 그리고 아웃풋, 나무바퀴 아웃풋, 인풋, 아웃풋. 이렇게 인풋, 아웃풋 정해졌죠? 바퀴 4개, 수레를 하나 더 짓기에는 건물이 부족하다. 건물 좀 더 짓고, 오케이. 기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파인 알아서 할게요, 제가. 나무 바퀴를 조금 수레 좀 더 늘리고, 수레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확인. 활성장치. 이게 내가 알기론 이게 또르르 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뭐야? 자원이 충분하지 않다. 뭐죠? 자원이 뭐길래? 널빤지네요. 바퀴 그만 제끼고, 캐도록 할게요. 만배는 UPS 때문에 못하고 있습니다. UPS가 폭발해가지고 게임을 못하고 있어요. 제재소를 더 늘려야 돼? 수레를 내가 하나 더 짓지 않았나? 안 지었구나. 아웃풋을 늘릴게요. 뭐야? 아웃풋. 어? 뭐지? 왜 안 잡히지? 오케이. 널빤지 셔틀하고 있고, 나무 캐고 있고, 활송장치를 만들게요. 대충 이 정도만 짜게 이렇게. 이게 자동으로 인식을 못해. 근데 떼굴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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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들어가죠. 응? 떼굴떼굴. 오케이. 저기 원자재는 이제 활성장치로 이렇게 떼굴떼굴 하고 굴러갑니다. 근데 이 떼굴떼굴이 언덕에서는 못 올라가. 뭐 올리려고? 상점. 건물의 상점. 응? 일반 상점. 상점. 빨간색 동전을 생산합니다. 빨간색 동전을 생산, 바로 치워라. 빨간색 동전이라 하면 레드 코인, 레드 코인 널빤지를 팔라 소리 같죠? 널빤지 한 개만 팔게요. 퀘스트를 위해서. 일단 이 퀘스트를 먼저 밀어내야지만 그거를 하는 게 좋아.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좋아. 그리고 경로 오솔길을 설치를 해서 좀 최단 루트를 잡아줄게요. 오케이. 확인. 레드 코인 생산 중. 학교를 한글화는 언제 했네요? 최근에 된 것 같던데요? 보니까 이건 한글 패치입니다. 한글 화가 아니라 한글 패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운받았어요. 팩맨? 픽맨? 그분이 만들어주셨던데? 종이. 나무와 물을 이용해서 제재소에서 나무와 물을 이용해서 만들어라. 제재소 여기 있죠? 종이. 그리고 노동자 둘 뽑고 나무와 물을 이용해서 종이를 캐라. 종이, 오케이. 노동자보단 수레가 더 효율적이죠. 사람은 하나지만 운송량이 다르기 때문에. 종이를 셔틀을 해라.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똑같지 않나? 종이 셔틀, 종이 제작, 그리고 연구, 제조법의 연구. 연구를 내가 봤을 때는 목공 쪽보다는 이 컨베이어 벨트, 아, 컨베이어 벨트가 근데 만들기가 힘든데, 일단 목공 먼저 가봅시다. 천천히 밀어버리죠. 연구를 빨리 끝내야 돼. 시대야 이제 그게 넘어가니까. 사람이 하나 더 필요해 보이죠? 그게 없죠? 업글, 업글, 업글. 동자, 동자. 이러면 1대1 비율이 되죠. 2대1 비율인데. 오케이. 아, 최단 루트 다시 잡았네. 이 AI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야. 이렇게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는 이렇게 가네 또. 이상하죠? 뭐야. 건물 경로 솔길 잡아주고 이렇게 좀 빨라지죠, 수레가. 그렇지, 이러면 최단 루트 잡히죠. 지금 필요한 자원 무엇이 있는가. 일단 연구를 빨리 끝내는 게 우선무네요. 어차피 종이 만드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더 만들어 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길이나 좀 닦아줄게요. 길 닦아줄게. 이렇게, 오케이. 좀 편안해졌죠 이제. 이제 좀 편안해졌고, 비율은 딱 맞거든요. 이거 대형화 하려면은 지금 당장 대형화 하기에는 좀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일단 패스를 하고, 목공 연구가 끝이 났고, 창고 상자 임업이죠. 업적 깼다. 업적이 안 보이네. 왜 안 보이지? 스팀 오버레이 캡처가 안 돼 있나 보네요. 연구 완료. 도움말. 튜토리얼이 끝났으니까 이제 내 맘대로 하면 되죠. 이게 구조 블럭을 이용을 해서 이거를 보자. 이 재료가 뭐죠 근데? 일단 집을 먼저 위로 올려버리는 게 편한 거든. 널빤지가 필요하네. 널빤지를 대형화를 해봅시다. 아, 사원님 13명 호스팅 감사합니다. 재밌게 즐기셨네요. 로켓 러쉬 하는 것 같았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3명 호스팅 감사해요. 참 신기하게, 그 동네 사람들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고. 5시간 반 컷. 빠른데? PVP 서버 한다고 하는 건 다 어떻게 됐나요? 이거 제재소 좀 더 지어야 되겠죠? 잠깐만요. 제재소를 좀 더 늘릴게요.
제재소를 하나 더 늘리고 널빤지 만들고 좀 분업을 시킬게요. 이거 활성장치를 잡아주는 게 낫겠지? 활성장치 잡아주고 이렇게 보내주도록 할게요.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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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가져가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 나물의 그 밥이기 때문에 가져가도 괜찮아요. 진짜 그 나물의 그 밥이야. 하나 왜, 오케이. 경로 활성장치 여기서 떼고르 이거 이렇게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활성장치는 이렇게. 오케이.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아무래도 채집 속도가 좀 더 빨라졌죠? 이것도 잡아주도록 할게요. 초반엔 이걸로 버티는 게 낫더라고. 괜히 내가 대형화 초반에 빠르게 잡는 것보다는 아웃풋 잡아줘야 되죠? 얘가 아웃풋, 아웃풋 쌓이나? 좀 쌓이고 있죠? 창고를 이용해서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버퍼를 좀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창고 너무 크니까 상자로 해줄게요. 상자를 이용을 해서, 어우, 석공 깜짝이야. 아, 연구 멈췄죠? 이런 농업 수레를 이용해서 얘가 아웃풋 잡아주고 노동자 수레 하나 더 뽑고 여기서 아웃풋 잡아주고 여기서 들어가는 걸, 아! 뭐야, 왜 직무유기해? 임마 직무유기 하는데요? 뭐야 이거? 왜 임마 직무유기해? 아, 설마 하나밖에 인식은 못하니? 아닌데? 네, 셔틀. 아, 상자 기능이 좀, 아, 칸이 작다. 아, 칸이 작다. 의미 없지 이러면 직접 나를게요 그냥. 에바죠 이거. 얘가 좀 애매해지는데 수레 하나가. 아, 수레 여덟 쓰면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노동자는 이거는 이거 캐는 걸로.
오케이, 꽉 나르고 있죠. 아직까지는 물건에 대해서 불만이 전혀 없고, 이거 같은 경우 이제 만드는 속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또 직무유기하죠. 이 가끔씩 이렇게 직무유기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상자는 그냥 보관이고 창고는 공유 저장소여서 창고가 좋습니다. 공유 저장소에 있으면 건설 재료나 업글 재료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상자는 그냥 보관이고 창고는 공유 저장소에서 창고가 좋습니다. 공유 저장소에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넣을 필요가 없이 창고를 쓰려면은 이게 자원으로 들어간다 이 소리죠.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창고를 이렇게 지으면, 쉣. 뭐죠 이거? 땅 어떻게 파 이거? 이거 어떻게 파내지? 오케이. 요렇게 창고를 지으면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넣어도 이거의 자원에 들어간다는 뜻이죠. 굳이 여기에 기지 안에 넣을 필요 없이. 한번 체크해보죠. 팩트 체크. 아, 오케이. 팩트 체크 이상무. 괜찮네요. 괜찮으면 아주 괜찮네요. 노동자 좀 늘리고, 노동자를 늘리는 것보다 사람을 더 지는 않은데, 이쪽 이 노동자를 좀 돌릴게요. 아, 3대, 아, 애초에 오버구나. 내버려 둘게요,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내버려 두고, 그러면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연구는 진행되고 있고, 널빤지지 여유로우니까 다시 이제 구조 블록을 이용해서 식료품 시장을 위로 일단 첫 칸을 올리고 그 위층에다가 일반 상점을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해보자. 구조 블록, 비계 블록 날리고, 이거를 칸이 한 칸. 생각을 해보자. 대충 이 정도면 자랑하기 꺼두셔. 자랑하기는 또 뭔 기능을 말하는 거죠? 자랑하기. 자랑하기가 뭔 기능을 뜻하는 거지? 구조 블록, 비계 블록 이렇게 지으면 되죠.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2층이잖아. 이렇게 딱 정확히 2층이거든요. 여기에 식료품 상점 두고 일반 상점 쭈라락 연결시키면 다 범위에 닿는다는 뜻이지.
그래서 이걸 지으면, 보자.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상점을 이렇게 지으면 범위가 이렇게까지밖에 못 닿는다 이 뜻이죠. 상점의 종류가 늘었나? 예전에 했던 방식대로 하고 싶은데 약국이란 건 또 뭐지? 뭔가 상점의 종류가 늘었네요. 주택에 배포합니다가 좀 많다? 예전보다 더 많아졌죠? 배포합니다. 하나. 어씨 깜짝이야. 그리고 잠깐만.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생각을 레이아웃 짜봅시다. 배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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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넷, 넷. 넷이 다야? 넷이 다네요. 그럼 사방면으로 짓는다 치면 최대한 구겨 넣을 수 있는 양이 얼마지? 딱 이렇게 걸칠 거잖아. 이렇게 걸친다 치면, 자, 봅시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지을 수 있네. 잠깐만, 맞죠? <clears throat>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씨, 한 칸 노네. 약간 애매하네요 이거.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게 한 개네. 이거 한 개다. 한 개네요. 그러면 이거는 왜 Factorio처럼 이게 복사 붙여넣기가 안 되지? 이거를 따락하고 그냥 끌고 싶은데 조금 불편하네. 오케이. 오케이.